안녕하세요. 용용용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오늘도 부천입니다. 어제 제육 먹고 싸돌아댕겼는데 딱히 뭐가 없더라고요. 천 원에 세개 붕어빵, 한식 뷔페, 순대국 세 군데 예약만 걸었습니다. 오늘은 추워서 못 싸돌아댕기고요. 추울 땐 든든하게 먹어야죠잉. 국내에 하나뿐이 없는 그곳에 재방문하기 위해 부천시청역으로 왔습니다. 어이쿠 웨이팅 보소. 국내 유일 비비큐치킨 무한리필 부천 은하마을점 되겠습니다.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매달 첫 번째, 세 번째 화요일 휴무 조심하시고요. 주차장은 바로 옆 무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녁 타임에 방문해봤고요. 오픈 십 분 전 상황. 어디 보자. 손님들 요청대로 주말이랑 동일한 메뉴로 진행하기로 하셨다네요. 가격은 일 인 만 이천구백 원으로 고정된 셈이죠. 그래도 싸패자. 치킨 한 마리 잡수실 수 있으면 남는 방문입니다. 게다가 주류는 이천오백 원. 실화냐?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브레이크 조심하세요. 웨이팅석은 땀띠가 날 정도로 난방 가동 중입니다. 노 난방 또래인 집보다 따뜻하다는. 학생으로 보이는 남정네들이 구십 퍼센트, 남친이랑 같이 온 여성분들은 몇 분 보입니다. 혼밥도 두 분 있네요. 곧 전쟁터가 될 내부입니다. 깰꿈. 사장님은 들어가셔서 인사 못 드렸네요. 점점 더 간결해지고 전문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리는 시간 되면 직원분이 차례차례 지정해 주시고요. 또랭이처럼 혼밥 잡수러 오신 분들은 자동으로 파티원 매칭시켜 주시더라고요. 손님 많을 시 혼밥은 매칭될 때까지 순번이 밀리니 합석 불편하신 분은 파티원 구하셔서 방문하세요. 결제는 키오스크로 하시고 나오는 주문표 직원분께 제출하셔야 접시와 스티커 붙여주십니다. 애기 할인 있고요. 더 애기 할인 있습니다. 짬뽕이나 우동 같은 무료 제공은 여기서 주문서 뽑아서 주방에 제출하시면 만들어주시는 시스템이더라고요. 사이다는 일 점 오 리터, 콜라는 일 점 이오 리터 킹받네. 주류가 더 저렴한 요상한 치킨집. 원산지 확인하시고요.
중국집보다 맛있답니다. 남기면 가만 안 둠. 근본 올리브 뼈덕 두 다라이 준비 중. 양념은 순살로만 있더라고요. 치즈볼 삼 종과 소떡소떡, 감자튀김과 돈가스, 떡볶이 있고요. 치밥 있고요. 요건 닭게장입니다. 비비큐에 다 있는 메뉴라네요. 살밥까지, 치킨무, 깍두기, 배추김치가 각종 소스 있고요. 바로 옆 연장 있습니다. 생필품은 요 밑에. 저기 빈자리는 다 간신히 채워지더라고요. 이제 웨이팅하러 갑시다. 삼십 분 되니 애들 들고 일어났고요. 약 사십 분에 입장 시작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또랭이는 파티 매칭이 안 돼서 거의 맨 마지막에 들어갔네요. 요래 오늘은 외롭지 않게 식사하게 됐군요. 닭다리는 다 털렸더라고요. 그래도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요래 만난 것도 인연이라 파티원이랑 음료수 나눠 먹자고 했는데 탄산에 제로도 못 먹고 물밖에 못 드시는 분이랍니다. 캐캐캐. 시작부터 치밥을 가져오셨네. 딱 근본 그 자체. 뭐 맛은 딱히 설명 필요 없고요. 비비큐잖아요. 퀄리티는 살짝 미지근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먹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바삭바삭해요. 워낙에 초반 회전이 빠르다 보니 금방 새 치킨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가져오시면 새바닥 벗겨질 정도로 뜨거운 거 드실 수 있습니다. 새 치킨이 더워도 손님들 중에 닭다리 공략러들이 진을 치고 있어서 닭다리는 구경도 못했고요. 닭가슴살만 피해도 맛나게 먹을 수 있잖습니까.
초반엔 전쟁터가 따로 없었는데 학생들이라 빠르게 먹고 빠르게 지치더라고요. 급 정리됩니다. 그 대신 회전율도 급속도로 느려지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또랭이가 일곱 시 조금 넘게까지 앉아 있었는데 그땐 웨이팅 없고 한가한 대신 인기 있는 뼈다귀 앵꼬난 상태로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회전율이 급속히 떨어지더라고요. 뷔페에 배달 주문까지 받으시다 보니 엄청 늦어지고 손님들은 인기 있는 뼈다귀를 하염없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평일이 이 정도니 주말은 느낌 오시죠잉? 맘의 준비 단단히 하고 오셔야 합니다. 전쟁터가 싫으시거나 기다리는 거 합석 싫으시면 그냥 시켜 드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어요. 또랭이같이 단련된 사람은 전혀 문제 없지만요잉. 치즈볼 조심하세요. 맛있는데 급 느끼해지고 배불러집니다. 급 느끼해서 가져온 닭게장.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어찌나 시원하고 깊은 맛이 나던지. 치킨 뷔페에서 닭게장 깔짝댄다고 혼내실 형님들, 무조건 드셔보세요. 살아생전 역대급 퀄리티리. 밥까지 말아서 또 가져왔습니다. 부족해서 한 그릇 더. 요 친구는 치즈볼 먹더니 짬뽕 배급 받았더라고요.
맛있어요?
근데 그냥 뭐 괜찮아요.
닭게장과 함께며 치즈볼도 두렵지 않으니, 아니 합석해서 오늘은 외롭지 않겠구나 했는데 더 외롭다는. 닭게장 맛있다고 사장님한테 소리쳤더니 소문나버렸네.
오늘은 왜? 오늘 닭, 닭게장이 제일 일 등으로 빠졌다.
아, 그래요?
어.
너무 맛있었습니다.
글쎄, 저도 그거 좋아해요.
일곱 시 초토화. 이렇든 저렇든 비비큐 부천 은하마을점 따봉 받아라. 직원분들 친절하고 맛있고 어쨌건 좋은 시도하시는 좋은 식당 아니겠습니까요? 이러나 저러나 불평불만 하시는 분 있겠지만 그만큼 메리트는 있다고 봅니다. 무조건 재방문이고요. 역류할 때까지 때려왔네요. 행복합니다. 방문하실 분들은 오플런 추천드리고요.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오셔요. 그럼 또랭이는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